추락사고로 산재보상금 3천만 원을 받았는데 이보다 더 많은 3,300만 원 과연 어떻게 받았을까요? 서울의 한 근로자는 지난 2021년 현장에서 발생한 추락사고로 양측 다리와 무릎이 골절되는 등 심각한 산업재해를 입고 무려 3차례나 수술까지 하면서 작년 6월까지 치료를 받게 되었는데요. 근로자는 치료를 마치고 좌측 발목에 장애가 남게 돼서 산재장애등급 10급 약 3천만 원의 보상을 받았지만 다시 현장 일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심각한 장애가 남은 탓에 계속 일도 못하고 생활고에 시달려오다가 뒤늦게 근재보험으로 추가 보상을 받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소속 사업장에 관련 서류 등을 요청했는데요. 그러나 이를 수차례 거절당하고 방법을 찾지 못하게 되자 결국 포기하려다가 우연히 작년 10월경에 제 영상을 보시고 문의를 해주셨는데요. 사건 수임 후 소속 회사로부터 직접 근재보험증권 등을 확보하고 후유장애 진단서 등의 의무기록을 발급하는 등 서류를 보완해서 피해 근로자의 산재보상금을 초과하는 손해배상금에 대해서 보험회사에 근재보험을 청구했고 결국 산재보상금보다 더 많은 약 3,300만 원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근재보험은 산업재해 피해로 발생한 근로자의 법률상 손해배상금 중 위자료 등 산재보상금을 초과하는 손해에 대해서 소속회사의 과실 비율만큼 보험회사가 소속회사를 대신해서 피해 근로자에게 손해배상금을 보험금으로 지급하는 배상책임보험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 경우는 비록 피해 근로자가 신체장애 상태에 비해 산재보상금을 적게 받았더라도 근재보험으로 그 부족한 부분을 더 많이 보상받을 수 있었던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산재보상금이 적어서 근재보험금도 얼마 안 될 것 같다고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영상 하단의 정보를 보시고 문의해 주시면 여러분의 숨은 보험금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